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땡입니다. 오늘은 생소한 재료이지만 나름 재밌고 쫄깃한 식감을 즐길 수 있는 푸실리와 명제를 받은 참치캔을 활용하여 간단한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리스타트. 먼저 푸실리를 준비해줍니다. 보통 오백 그램에 이천 원에서 삼천 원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팬에 푸실리가 완전히 잠길 정도로 물을 넉넉하게 준비해주고, 보통 스파게티 뒷면에는 동그라미 표시라도 있지만 푸실리는 막 그딴 게 없으니 일 인분 양 잡기가 굉장히 애매합니다. 그럴 땐 이렇게 주먹으로 푸실리를 쥐어준 뒤에 딱 세 줌만 넣어주면 충분히 일 인분 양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은 양이 적어 보여도 나중에 불어나기 때문에 충분한 양이 될 겁니다. 이제 비율에 맞춰 소금을 넣어줘야 하지만 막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 여기에 짜지 않을 정도로만 소금을 반 스푼 정도 넣어준 뒤에 본인이 좋아하는 식감이 되도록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푹 익혀줍니다.
보글보글.
저는 개인적으로 푸실리는 진구 때리는 퉁퉁이처럼 퉁퉁 불은 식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십 분 이상 푹 끓여주는 편입니다. 다 됐으면 푸실리와 물을 분리시켜주고 대충 물로 뜨거운 열기를 식혀준 뒤에 볼에 다 빼줍니다. 여기에 기름기를 뺀 강동원 형님 참치 한 캔 더 넣어주고, 저보다는 덜 sweet한 이런 옥수수 통조림도 준비해가 먹을 만큼 넉넉히 넣어주고, 달달한 맛과 색감을 위해 빨간 파프리카를 준비해가 뚜껑을 따주고 옆구리를 쓱 갈라준 뒤에 옆으로 돌려주면서 썰어주면 깔끔하게 씨도 분리 가능하고, 파프리카 꼭지 역시 눌려서 분리시켜주면 버리는 부분 없이 모조리 사용 가능합니다. 인자 먹기 좋은 크기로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파프리카는 색감 때문에 넣는 거니 당연히 없다면 생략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소금 두 꼬집을 뿌려주고 후추도 톡톡 뿌려준 다음 마요네즈 세 스푼과 노란 머스타드 소스 한 스푼, 새콤한 식초까지 한 스푼 넣어준 뒤에 골고루 잘 섞어주면 푸실리 참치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짭짤.
저는 나름 요리 유튜버답게 가능한 빨간색이 보이게 한번 해봐요. 파프리카를 스리슬쩍 한 번 더 올려주고 파슬리를 뿌려 마무리 시켜줬습니다. 이제 한 숟갈 뜨가 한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팬에 식용유를 스리슬쩍 둘러주고 양파 반 개를 기영이 대가리 맹기로 쪼빗하고 입체감 있게 다져준 뒤에 다 올려줍니다. 그러고 다진 마늘을 반 스푼 살짝만 넣어주고 맛있는 마늘 향이 올라오도록 한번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보통 통마늘을 바로 다져서 사용하지만 저희는 미리 다져진 십전십패 다진 마늘을 사용했기 때문에 반 스푼보다 더 많이 넣게 되는 경우 진한 마늘 향이 오히려 파스타 맛을 아, 베릴 수도 있으니 주의하이소. 인자 이런 토마토 소스를 준비해가 종이컵으로 삼분의 이 컵 양으로 부어주고 고추장을 반 스푼 넣어줍니다. 그러고 참치는 들어있는 기름과 함께 다 넣어준 뒤에 한번 골고루 섞어주면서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여기에 미리 삶아둔 푸실리도 넣고 한 번 더 골고루 섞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후추와 파슬리를 한 번 더 뿌려주면 푸실리 참치 파스타가 완성됩니다. 이제 한 숟갈 뜨가 한 먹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푸실리로 맛있는 요리 한번 만들어 보이소.